어디 어디 숨어 있을까요? 토끼 환자분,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? 네? 네? 어디가 아프냐고요? 뭐야, 대답도 안 하고. 혼자만 노니까 재미없어. <laughs> 오빠가 있었지. <laughs> 오빠, 같이 병원놀이 하자. 어?
안 돼. 나 지금 방학 숙제하는 거 안 보여?
그게 무슨 숙제야? 로봇 가지고 노는 거지. 병원놀이 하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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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휴, 너랑은 시시해서 놀기 싫다고.
뽀뽀? 뭐가 시시한데? 어? 나리야, 언제 나왔어? 어? 저게 뭐지? 어? 어, 와, 좋은 냄새가 난다.
우리 나리 왜 그러니? 어, 이게 무슨 냄새지? 어머, 아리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나리가 이걸 만지길래 같이 놀아주려고 냄새가 좋아서 그랬어요.
스프레이 같은 화학 제품은 눈이나 피부를 아프게 하는 독성분이 있기 때문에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아서는 안 돼. 먹어서도 안 되고.
그렇구나.
그런데 이렇게 독성분이 있는 화학 제품들은 우리 집안 곳곳에 숨어 있단다.
스프레이 말고도 또 있다고요?
음, 우리 같이 숨어있는 화학 제품 찾기 놀이를 해볼까?
네, 좋아요.
좋았어. 그럼 주방부터 출발!
엄마, 이거요.
맞았어.
이것도요.
또 맞췄네.
그리고 이것도요.
맞아.
다 찾았다. <laughs> 모두 엄마가 청소할 때나 빨래할 때 쓰는 세제들이었어요.
맞았어. 모두 청소나 빨래를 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들이지만 몸에 닿으면 좋지 않은 화학 제품들이지.
<laughs> 찾는 건 내가 일 등이지.
어, 그런데 몇 개가 빠졌네.
어? 어?
샴푸나 린스 같은 목욕용품들도 약하지만 독성분이 들어있단다. 향기가 좋다고 먹어서는 안 돼.
네. 앞으로는 엄마가 알려준 화학 제품들을 절대로 손대지 않겠습니다.
나리도 이런 건 만지면 안 돼.
엄마! 그리고 아리야, 아까 미안했어. 오빠랑 같이 놀자.
아, <laughs>